우리 타임머신으로 유명한 공상과학소설가 우리 허버트 조지 웰즈가 천팔백구십오 년에 벽 위의 문이라는 단편소설을 썼습니다. 이 단편소설은 서른아홉 살의 월리스라는 남자가 들려주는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제 월리스가 다섯 살의 어린아이였을 때 길을 가다가 하얀 벽에 있는 초록 문을 보게 됩니다. 이 신비한 담쟁이 덩굴로 둘러싸여 있고 또 그 문을 바라볼 때마다 마음이 끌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문을 열고 들어가 보았습니다. 평생 동안 잊을 수 없는 천국과 같은 정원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엄숙하고 창백한 얼굴을 한 한 늙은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 여인의 손에 그림책이 들려 있는데 그 책은 바로 자기 자신 월리스에 관한 책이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그가 다섯 살까지 겪었던 모든 일들, 그리고 앞으로 살게 되면서 겪을 인생의 모든 경험들이 그림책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너무 무서워서 엉엉 우는 순간 그 문을 빠져나와 자기가 서 있던 거리로 다시 돌아오게 되고 그 초록문은 사라져 버립니다. 이제 아버지에게 얘기했다가 거짓말한다고 종아리만 실컷 두들겨 맞습니다. 이제 그 후로 어른이 되어서도 벽 안에 이 초록문을 여러 번 만나게 되는데, 그런데 항상 현실에서 쫓기고 바쁠 때 만나게 되어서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늦어서 학교로 막 뛰어갈 때, 사랑하던 여인에게 고백하러 달려갈 때, 법원의 중요한 법안을 처리하려고 갈 때, 아버지의 임종을 지키려고 할 때, 성공을 위해 정치인을 만나려고 할 때, 현실적으로 아주 중요하고 긴급한 일 때, 그때 그 초록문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그런데 잠깐 망설이지만 열지를 못합니다. 거기에 관심을 기울이지 못합니다. 현실이 너무 바빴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이후로는 이 초록문을 다시 만나지 못합니다. 월리스는 중년이 되고 성공한 정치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내면은 언제나 공허했습니다. 어렸을 때 보았던 그 초록문을 늘 그리워하며 마음은 언제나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어느 날 밤 지하철 공사 현장에서 인부들이 실수로 잠그지 않은, 그래서 그냥 열면 깊은 구덩이로 떨어지게 되는 그 문을 열고 들어가다가 그만 죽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단편 소설은 다분히 상징적이죠. 허버트 조지 웰즈는 무신론자입니다. 무신론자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속 깊숙한 곳에 영원을 향한 갈망이 있었다는 것을 그 소설을 통해 우리는 알게 됩니다. 어렸을 때는 이 세상이 놀랍고도 신비한 더 큰 세상으로 이어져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점 현실이 되고 벽에 둘러싸인 세상만이, 물질적인 세상만이, 지금 이 시공간적인 세상만이 전부인 것처럼 현실적으로 살아가게 되면서 초월적인 세상을 무시합니다. 그냥 지나쳐버립니다. 결국 초월성을 상실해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영혼은 언제나 고통스러워합니다. 정말 이 세상이 전부일까? 이렇게 악하고 허무하고 고통스러운 세상이 정말 전부일까? 죽음의 문을 열고 떨어져 죽으면 그렇게 끝나는 허무한 세상일까? 이런 질문에 대한 성경의 대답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이 본문의 대답은 바로 빈 무덤입니다. 무덤이 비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 함께 잠깐 생각해 봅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더는 고통당할 수 없는 그런 죽음을 겪으셨습니다. 여섯 시간의 참혹한 고통 속에 큰 소리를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가셨습니다. 로마 군인이 죽음을 확인하고자 긴 창으로 옆구리를 찌릅니다. 아래서부터 위로 찔렀기 때문에 창 끝은 옆구리를 지나 심장을 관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장이 터져 피와 물이 옆구리로 흘러내렸습니다. 예수께서는 기절하신 것이 아니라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 아리마대 요셉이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합니다. 시신을 받은 후 향품으로 시신을 처리하고 세마포로 동동 쌉니다. 그리고는 바위를 깎아 만든 무덤에 안치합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삼일째 되는 새벽, 바로 주일 아침, 부활의 아침, 동이 트자마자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이 무덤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을 인간적으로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향품을 처리하고 세마포로 동이기 위해 왔습니다. 먼저 처리했던 것에서는 피와 체액이 묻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처리하고자 부활의 아침 무덤을 찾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와보니, 무덤에 와보니 무덤을 막고 있어야 할 큰 돌이 옮겨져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두려워 감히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덤 안으로 들어가는 대신 베드로와 요한을 향해 달려갑니다. 이 절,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가 요한이 요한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습니다. 도둑 맞은 것이 틀림없다라고 생각하며 달려와 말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그것을 확인하고자 무덤을 향해 달려갑니다. 온 힘을 다해 달려갔겠죠. 근데 베드로와 요한 중에 누가 좀 더 젊었을까요? 요한이 더 젊었습니다. 그래서 막 달려갔습니다. 먼저 달려갔습니다. 요한이 먼저 도착하였으나 무덤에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수제자인 베드로, 나이가 많은 베드로를 리더로서 존경했기 때문에 기다립니다. 베드로가 도착하여 무덤에 먼저 들어갑니다. 요한이 따라 들어갑니다. 오 절, 육 절, 칠 절의 말씀. 구부려 세마포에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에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그대로 놓여 있더라. 앞서 언급한 단편소설의 초록문처럼 무덤이 열려 있었습니다. 열린 무덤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바쁘다고 그냥 지나치지 않고 들어가 보았습니다. 무엇을 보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과 여인들이 빈 무덤 안에서 보았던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몸을 쌌던 세마포, 그리고 예수님의 머리를 둘렀던 수건, 바로 이 세마포와 수건이 오늘 본문 말씀의 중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이 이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구조를 성도 여러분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무덤에 와서 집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끝납니다. 여인들이 먼저 무덤에 왔습니다. 일 절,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 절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여인들과 제자들이 무덤으로 와서 집으로 돌아가는 이야기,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문학적인 구조입니다. 자, 그 가운데 무엇이 놓여 있습니까? 빈 무덤. 빈 무덤이 오늘 말씀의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빈 무덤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자, 빈 무덤에 무엇이 있습니까?
스팟라이트처럼 비춰주는 것이 있습니다. 빈 무덤에 무엇을 비추어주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몸을 쌌던 세마포, 예수님의 머리를 둘렀던 수건. 바로 이 오늘 말씀의 중심은 세마포와 수건입니다. 그것을 위해 오 절, 육 절, 칠 절의 말씀이 자세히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따라 세마포와 수건을 자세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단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부활하셨다는 것을 억지로라도 그냥 믿어라가 아니라 세마포와 수건이 부활의 증거품이 되어 오늘 스팟라이트를 우리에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존 스토트, 뛰어난 복음주의자인 존 스토트의 도움을 받게 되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 예수님의 시신이 어떻게 안치되었는지를 성도 여러분 역사적으로 한번 재구성해 봅니다. 약간의 음, 좀 차이는 있겠지만 거의 정확할 것 같습니다. 일단 유대인의 장례는 땅에 묻는 장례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가난한 사람은 그냥 땅을 파서 묻을 수밖에 없었는데 형편이 허락하는 사람은 화강암을 깎아 만든 돌 무덤에 시신을 안치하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이제 목 아래에서부터 세마포를 붕대의 형태로 팔 이제 쭉 내려가 다리 그리고 발끝까지 동동 감아서 시신을 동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붕대처럼 세마포를 감을 때 그 사이사이마다 향유를 뿌리며 시신의 부패를 방지합니다. 그리고 이제 얼굴은 놔둔 채, 이제 얼굴은 놔둔 채 이 머리는 별도로 수건으로 돌려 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몸을 돌렸던 세마포와 머리에 둘렀던 수건 사이에 얼굴 크기만큼의 간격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이 돌판 위에 안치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금요일 저녁, 토요일 저녁, 주일 아침. 자, 이제 우리가 부활의 그 순간을 목격했다고 가정하고 오늘 우리가 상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부활하셨을까요? 우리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것이 토요일 밤이었던 언제든 예수께서 부활하셨던 그 빈 무덤 안에, 무덤 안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봅니다. 어떻게 부활하셨을까요? 이제 예수님의 의식이 돌아오셔서 이제 의식이 돌아왔으니 몸이 답답해요. 막 이렇게 동동 감아서 조여놨으니까. 그래서 어, 막 몸이 답답해서 움직일 수 있는 손끝과 발끝을 막 움직여서 넓혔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팔에 손에 있는 것부터 세마포를 뜯어내고, 그리고 머리를 막 감싸고 있는 수건이 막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막 수건을 집어 던지고, 그리고는 이제 드디어 팔을 완전히 움직이게 돼서 기지개를 켜시면서 나는 부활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 모습으로 부활하셨을까요?
그렇다면 세마포는 엉클어져 있을 것이고 수건은 벗겨져서 다른 곳에 던져져 있을 것이고 아니면 천사들이 좀 모아서 어디 세탁하려고 한 곳에 놓아둘 수는 있었겠죠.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치 범죄의 현장을 보고하는 그런 증언의 형식으로 기록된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작정 그냥 믿기만 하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을 수 있는 근거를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육 절 말씀 보시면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자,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와요. 세마포가 그냥 놓여 있었습니다. 세마포가 그냥 놓여 있었습니다. 몸을 감쌌던 그대로 몸이 빠져나와 푹 꺼진 상태로 그냥 놓여 있었습니다. 칠 절의 말씀, 또 머리를 싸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누가 인위적으로 잡아서 놓은 것이 아니라 딴 곳에, 그러니까 딴 곳이란 것은 얼굴 간격 떨어진 곳에 쌌던 그대로 놓여 있더라. 누가 세마포와 수건을 한데 모아서 정리한 것이 아니고 세마포는 예수님의 목 아래를 쌌던 그대로, 그리고 얼굴 간격의 거리만큼 떨어져 머리를 쌌던 수건은 그저 푹 꺼진 터반의 모습처럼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입니다. 이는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셜록 홈즈라면 오늘 우리는 그 현장을 살펴보고 이런 결론에 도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몸이 수의를 건드리지 않은 채 그대로 빠져나오신 것입니다. 그대로. 완전히 변화된 몸으로 부활하셔서 어떤 물리적인 제한도 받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몸이 그대로 빠져나오신 것입니다. 이제 나중에 부활의 증언을 기록한 성경의 말씀들을 보시면 부활하신 예수께서 두려워 안에서 문을 잠그고 있는 제자들에게 쾅쾅쾅 문을 두드리시고 문 열어다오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이 안에서 문을 잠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대로 통과하셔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십니다. 완전히 변화된 부활의 몸으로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고 그대로 빠져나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 본문이 증거하고 있는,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존 스토트는 기독교의 기본 진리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무덤에 들어갔을 때 그들을 맞이했던 광경이 어떠했을지 어렵지 않게 상상이 된다. 우리는 상상해 보았습니다. 돌판, 그 위에 놓인 수의와 속이 빈 머리수건, 그리고 그 둘 사이의 간격, 그들이 보고 믿은 것은 지극히 당연하다. 이 수의를 한번 보는 것만으로도 부활의 진실성이 증명됐을 것이며 그 성격을 알 수 있었을 것이다. 수의는 인간의 손에 의해 건드려지거나 접혀지거나 어떻게 되지 않았다. 그저 나방이 나와버린 빈 번데기 껍질 같았다. 그냥 빠져 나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은 예수님께 일어난 사건이지만, 역사상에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께 일어난 사건이지만, 뭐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은 다시 죽었죠. 그러나 이 부활은 완전히 변화된 몸으로 역사 한가운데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일어난 사건이지만, 부활이 있었던 이 빈 무덤을 찾은 제자들과 여인들에게도, 그들의 삶에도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던 그런 사건입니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께 일어난 사건이지만 그 부활의 현장을 보고 믿은 자에겐 엄청난 세상의 변화를 가져다주는 놀라운 하늘의 능력이었습니다. 이 빈 무덤을 보고 제자들이 믿게 되었습니다. 완전한 믿음은 아니었지만 믿게 되었습니다. 사망 권세가 힘을 쓰지 못하는 세상, 몸이 완전히 새롭게 되어 죽음의 사슬에서 풀려난 세상, 그 세상을 빈 무덤 안에서 목격했습니다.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허버트 조지 웰즈의 소설에서 나오는 벽에 있는 초록 문처럼 역사와 시공간과 일상의 벽, 물리적인 세계의 벽을 뚫고 들어가는 빈 무덤, 사망 권세를 이기는 하나님의 나라. 이 부활의 현장을 마주하는 자마다 사망 권세를 이길 능력을 선물로 얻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서를 좀 떠나서 제자들의 변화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복음서의 제자들과 사도행전의 제자가 얼마나 다릅니까? 똑같은 사람이지만 그들은 얼마나 변화되었습니까? 복음서의 제자들은 오해했고 다퉜고 높은 자리에 앉고자 했고 겁먹고 도망갔고 두려워 문 걸어 잠갔고 잡힐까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육체적으로 예수님께서 함께 하셔서 가르쳐 주셨지만 그들은 그랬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 똑같은 제자들은 깨달았고 섬겼고 기꺼이 고난받고자 했고 담대히 나가 전파했고 생명을 바쳐 충성했습니다. 억지로 간신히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충만한 기쁨으로 기꺼이 그렇게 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그들이 빈 무덤에 들어가 부활의 현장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만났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약속을 참으로 믿었습니다. 그리하여 무덤 바깥이 현실이 아니라 무덤 안 부활이 일어난 그곳이 현실임을 깨달았습니다. 벽으로만 둘러싸여 내가 살아가고 있는 물리적 세계가 현실이 아니라 초록문을 뚫고 들어가는 세계, 빈 무덤으로 열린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현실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드디어 현실을 현실적으로 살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물질만 붙들고 사는 삶이 환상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하여 부활은 예수님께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지만 오늘 믿음으로 빈 무덤을 제자들과 함께 찾는 우리 모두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능력은 부활의 생명에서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지켜보고 죽음을 지켜보고 부활의 현장을 지켜보며 요한복음을 썼던 이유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여기서의 생명은 단지 물리적인 생명의 바이오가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 조에 생명을, 영생을, 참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질의 벽으로 갇혀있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보이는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살면서 너무 현실적이 되지 마십시오. 너무 계산하면서 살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이 때로 너무나 바쁘고 다급해도 성도 여러분, 언제나 초록문이 있음을 기억하고 부활의 빈 무덤이 열려 있음을 기억하고 너무나 현실적이 되지 마십시오. 당장 급하게 보이는 일 때문에 빈 무덤을 그냥 지나쳐 가지 마십시오. 때로 멈추어 예배 드리시고 멈추어 기도 드리시고 입술을 열어 찬양 부르시며 믿음으로 빈 무덤에 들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남겨놓으신 세마포와 수건을 살펴보며 믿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하여 지금 내 속에 부활하신 예수께서 살아계심으로 부활의 생명을 받아 누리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 끝나고 나가시면 우리 칸타타 함께 하나님께 찬양 올리고 나가시면 이제 성도들 어, 한 분 한 분마다 우리 부활절 계란을 받게 되실 텐데 어, 집에 가셔서 그냥 계란을 뚝딱 까서 드시지 마시고 너무 예뻐서 까서 먹을 수가 없어요, 성도 여러분. 어, 이 계란을 좀 식탁에 잠깐 얹어 놓으시고 며칠 동안 좀, 우리 삶은 계란 상온에 며칠 보관할 수 있나요? 어, 며칠 동안 조금, 아마 적어도 오늘 하루만이라도 받으신 계란을 올려놓고 계란을 잘 바라보시고 묵상하세요. 생각해 보세요. 성도 여러분, 계란을 영적인 숙제입니다. 어떻게 하시냐면 이 계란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생각해 보세요. 계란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계란은 절대로 계란으로 남아있을 수 없습니다. 계란은 둘 중에 하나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 계란 안에 생명이 있어 병아리로 태어나든지 아니면 생명이 없어 그대로 썩어 버려지든지, 아, 뭐 우리는 까먹겠죠. 버려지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계란은 결코 계란으로 편안하게 계란으로 남을 수 없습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그의 대표적인 저서 순전한 기독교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 계란과 같다. 당신은 영원히 그저 좋은 계란으로 남을 수 없다. 우리는 부화되던가 아니면 썩어버리든가 둘 중에 하나가 된다. 이 계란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하얀 벽에 둘러싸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활의 생명으로 태어나든가 빈 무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 부활의 생명으로 태어나든가 아니면 하얀 껍질 속에 갇혀 이 물리적인 벽 속에 갇혀 영원히 썩어 버려지든가 우리는 둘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 하루 이틀 동안 오늘 받으신 부활절 계란을 바라보시고 바라보시면서 내 안에 부활의 생명이 꿈틀대고 있는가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예수께서 죽음 권세를 이기신 부활의 주님이심을 믿으며 부활의 생명을 얻으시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